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 강한 도시 궁금하시죠? 지금 출발합니다. Let's go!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국방수도이자 이제 갓 스무 살이 된 젊은 도시 계룡. 수도권에서도 정말 가까운 이번 생 다시 없을 힐링과 녹색 성지를 찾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꼭 놓치지 마세요. 먼저 소개할 곳은 계룡을 구경하기 위한 필수 코스 사계고택. 예약의 대가 김장생 선생의 생가로 앉아서 멍만 때리기만 해도 힐링 그 잡채, 옛고택의 자태와 멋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야외 물놀이장과 황토길 등 다양한 인프라를 자랑하는 구계천. 가볍게 산책하기도 좋고 어릴 적 냇가에서 놀듯 물놀이하기도 좋습니다. 자, 이번엔 향적산으로 갑니다. 향적산에 가면 입구에서부터 무언가 깨달음을 얻을 것 같은 사계절 어느 때 가도 아름다운 사찰 무상사가 있고, 바로 옆 치유의 숲으로 들어서면 숨만 쉬어도 건강해질 것 같은 피톤치드를 느낄 수 있으며 아이와 함께하기 좋은 유아의 숲도 꼭 함께 즐겨보시길 추천합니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 계룡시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 입암저수지. 호반호수에 이어진 웅장한 메타세콰이어 길과 청명한 호수가 일품입니다. It's good! 주말 나들이 피크닉 명소인 무궁화 학습원. 웅장한 개목정과 함께 숲속 도서관도 마련되어 있어 저기 쉿! 책 읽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우리는 바쁜 현대인, 산을 좋아하지만 갈 시간이 없다면 단 십여 분 만에 정상을 만날 수 있는 천마산을 추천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국방도시를 넘어 당신의 힐링도 책임져줄 아름다운 이곳. 지금까지 계룡이었습니다.